할렐루야. 자, 이 사울과 다윗의 이 사건은 사실 이 성경에 유명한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시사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여러분, 누가요, 어떤 특별한 상황 속에서 나를 죽이려 한다면 누가 그것을 그냥 가만히 당하고 있겠습니까? 특별한 상황에서 단 한 번의 사건이라 할지라도. 왜요? 생명은 여러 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당해서 죽어버리면 모든 것이 끝나버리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 다윗은 사울에게 죽음의 위협을 지금까지 몇 번 느꼈겠습니까? 아마 죽어도 어쩌면 수십 번, 수백 번은 죽었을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다윗을 지켰지만 다윗이 그 사울왕에게, 더군다나 권력을 가지고 있는 수천의 군사를 가지고 있는 사울왕에게, 그것도 자기가 무엇을 지금 잘못한 것도 아니고 혼자 자기 그 망상, 그 잘못된 시기심을 내려놓지 못해서 일방적으로 아무 죄도 그리고 큰 공을 세운 이 다윗을 핍박하는 것조차도 모자라서 날마다 이렇게 수천의 군사를 거느리고 산과 들로 쫓아다니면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 하니, 여러분, 이 사울이 얼마나 잘못됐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그냥 쉽게 생각해 보면 왜 다윗은 이것을 그냥 참았을까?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사실 이것은요, 다윗과 사울만의 사건이 아닙니다. 이 사건은 우리 기독교 전체가 또 하나님께서 인간의 갈등과 문제를 해결하는 아주 놀라운 그런 비밀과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제 뭐 사울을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우리가 어떤 특수한 사람에게만 적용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번 땄습니다. 내가 내 손으로 원수를 갚아야 하는가? 이 문제가 사실은 대두되는 거예요. 내가 내 손으로 이 원수를 갚아야 되는가? 여러분, 다윗이 사울에게 당한 것만 생각한다면, 그리고 현재 느끼는 이 위협을 생각한다면 다윗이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죠. 여러분, 솔직히 다윗이 사울을 칠 수 있는 힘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자기가 여기 있는 이 400명, 600명을 데리고 예를 들어서 매복했다가, 그렇죠? 자기를 잡으러 오는 그 사울과 군사들을 얼마든지 칠 수 있어요. 꼭 지금 눈앞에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는다 할지라도요. 다윗의 그 수많은 군사적인 경험과 지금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 중에 상당히 많은 군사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가 이 판도를 바꾸려고 한다면 얼마든지 자기가 사울에게 맞설 수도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바로 눈앞에서 사울을 단번에 죽일 수 있는 기회가 그의 눈앞에 두 번이나 왔다. 왜 이게 한 번이고 두 번일까요? 하나님이 다윗의 마음을 사울왕 앞에도, 누구 앞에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도, 심지어 누구 앞에도, 하나님과 저와 여러분 앞에도 다윗은 끝까지 이 부분에 무너지지 않았고 그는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뭐했다? 승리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coughs> 여러분, 왜 다윗인가? 여러분, 우리가 구약시대 구약성경을 대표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또 위대한 믿음의 조상 중에 우리가 두 사람을 거론합니다. 누구죠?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이다. 아브라함과 다윗. 이들이 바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누구라 칭했다고요? 예, 다윗의 자손 예수요 그랬다. 그럼 그게 얼마나 큰 명예요? 영광입니까? 여러분, 다윗의 삶에는 흠이 없었습니까? 다윗은 죄를 짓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그렇게 위대하게 아름답게 들어쓴 때는 물론 웬만한 사람하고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마는 바로 이런 부분에서 그는 아주 독특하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을 끝까지 온전히 순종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자, 오늘 이 본문에 보면 글쎄요, 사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었으면 다윗이 죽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 사울이 누구였다? 예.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었다. 여기서 여러분, 기름 부음을 받았다, 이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무슨 의미일까요? 이 왕을 누가 지명했다? 하나님이 지명했다. 이 왕의 직임을 누가 세워줬다? 하나님이 세워줬다. 지금 사울이 대단히 잘못되고 아주 총체적으로 문제가 있고 대단히 패역하고 악한 사람이라는 것을 다윗이 알아요, 몰라요? 어떻게 모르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다윗이 사울을 죽인다고 한들 이걸 이상하게 문제 삼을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아마 그 둘 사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엄청 피곤하고 힘들 것입니다. 힘들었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마 막 속으로 어떤 사람은, 성미가 급한 사람은 그렇게, 다윗이 죽던 사울이 죽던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다. 왜 우리가 이 둘 사이에 끼어가지고 이렇게 고달프고 피곤하고 힘들어야만 하는가. 근데요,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마 다윗의 이 마음에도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그런 유혹이 없었겠습니까? 저 사울만 죽으면, 저 사울만 내가 죽이면 이 지긋지긋한 이 도망자의 생활도 이제 끝날 텐데, 자기를 데리고 다니는 그 사람들한테도 여러분 이게 다 누구 때문이에요? 어떻게 보면 다윗 자신 때문이잖아요. 내가 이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언제까지 이렇게 죽음의 위기를 넘기면서 이렇게 고생을 해야 되는가? 이게 언제까지 여러분 기간이 정해진 게 아니잖아요. 끝도 없는 이 도망자 생활을 언제 이러다가 우리가 붙잡히게 되면 결국 우리도 다 죽게 되는 거 아닌가? 자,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의 기회가 눈앞에 왔지만 다윗은 뭐예요? 거기서 멈췄다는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한 것입니다. 자, 11절을 보겠어요. 자, 내가 손을 들어. 여기서 내가 손을 들어라는 것은 내 손으로 말하는, 내 손으로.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뭐 하시나니? 금하시나니. 이게 하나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아무리 괴로워도 내가 저 사람을 죽이는 것이 정당하고 누구 하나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누구 앞에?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이라면 나는 안 한다. 여러분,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브라함에게 순종하기 가장 어려웠던 것이 무엇일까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뭐예요? 자기가 25년 기다려서 100세에 낳은 그 아들을 자기 손으로 번제물로 드리라고. 여러분, 그 순종하기 쉬워요? 차라리 자기 목숨을 드리는 게 낫지? 근데 아브라함이 순종하잖아요. 다윗의 일생에서 가장 순종하기 어려운 것이 한 가지라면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뭐였을까? 자기 눈앞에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 왔지만 다윗이 이것은 내가 해서는 일이 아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사울은 무조건 살려두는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 다윗의 의미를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9절 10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9절 10절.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거죠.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죄가 된다는 거죠. 10절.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보아리니 치시니 혹 죽을 날이 이거나 혹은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다윗의 말은 뭐예요? 지금 사울이 정당하다는 게 아니에요. 사울은 무조건 그냥 내버려 둔다는 게 아니에요. 단지 뭐예요? 저 사람은 하나님이 선택했고 하나님이 기름 부었기 때문에 내 손으로 치는 것은 이건 하나님이 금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죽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공의로 판단하사 때가 되면 죽을 날이 이르러서 죽거나 아니면 전쟁에 나가서 망하거나 반드시 하나님이 저 사람의 죄에 대해서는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나는 심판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원수를 내가 직접 갚지 않겠다는 의미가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내 손으로 원수를 갚으면 당장에 글쎄요, 그 후련한 마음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 순간에 어떤 성취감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것은 뭐예요? 또 다른 죄를 가져오고 또 다른 보복을 가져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받은 대로 내가 똑같이 갚아주겠어. 똑같이 갚아주겠지만 여러분, 그 똑같이라는 게 있잖아요. 내가 받은 것도 우리가 정확히 수치를 잴 수가 있어요? 너 세 대 때렸으니까 나도 너 세 대 때리겠어. 그러면 세 대 때리는 강도는 어떻게 잴 건데요? 나는 세 대 받고 나도 세 대를 받는데 내가 세 대 때렸는데 그 사람 뼈가 부러졌어. 그러면 그건 어떻게 할 건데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정확하게, 그리고 내가 억울하고 저 사람이 나보다 더 잘못했다 하지만 그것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다. 그래서 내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안 갚은다고 해서 하나님이 가만. 우리가 저번에 부흥의 두 번째 날 주제가 뭐예요? 하나님이 뭐 하시리라? 다 갚아주시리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그냥 용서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그냥 용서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뭐예요? 내가 심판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원수 갚는 것을 누구에게 맡기라? 하나님께 맡기라. 거기에 오차가 있을까요? 오차 절대로 없습니다. 여기에는 또한 뭐예요? 그 사람이 지금은 죽을 죄인인 것 같지만 그 사람이 또한 어느 날 그 죄를 깨닫고 회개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의 여지까지도 뭐예요? 살려두는 거예요. 여러분, 사울의 입장에서 우리가 잠깐 생각해 봅시다. 이번 기회가 몇 번째다? 두 번째다. 이미 이런 비슷한 사건이 전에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때 사울이 돌이켰어요? 안 돌이켰어야 돼요? 돌이켰어야죠.
여러분, 다윗의 마음은 사실 누구도 모르는 거예요. 다윗은 그런 생각도 안 했고 억울하다고 하지만 누구라도 다윗이 저렇게 수많은 백성들의 신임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이 속으로 언젠가는 사울을 죽이고 왕이 되려고 하는 마음을 품고 있을지도 몰라 라고 누군가 추측하고 일방적으로 추정한다면 다윗도 오해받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지난번에 그 사건을 통해서 다윗이 그런 의도가 전혀 없다는 것을 사울왕과 그 옆에 있는 모든 군사들 앞에 보여줬어요, 안 보여줬어요? 보여줬어요. 자기가 지금 당하는 입장에서 눈앞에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그 기회를 다윗이 거절하면서 나는 왕에게 전혀 나쁜 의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울도 그 앞에서 엉엉 울면서 누가 원수를 눈앞에 있다면 그걸 살려 보내주겠느냐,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고 돌아갔으면 이제 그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도 뭐예요? 10사람들이 제보를 하니까 또 3,000명을 데리고 또 다윗을 또 잡으러 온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 이게 사울왕에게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주신 무슨 기회였다? 마지막 돌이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어요. 그런데 영적으로 무너진 이 사울이 뭐예요? 돌이키지를 못합니다. 결국 그는 뭐예요? 이 기회를, 이 하나님이 주신 마지막, 여러분, 가룟 유다가 멸망하기 전에도 하나님이 계속 사인을 줍니다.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심지어 아주 구체적으로 그에게 말씀도 하셨다 이 말이에요. 지금이라도 깨닫고 돌이키라고, 지금이라도 깨닫고 돌이키라고. 여러분, 하나님은 그냥 누구를 멸망시키는 게 아니에요. 끊임없이 요나단을 통해서 말씀하셨고 다윗을 통해서도 수도 없이 말씀을 했지만 그는 깨닫지 못하고 돌이키지 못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윗이라면 내가 그 상황 속에서 과연 다윗처럼 행할 수 있는가? 아무리 내가 힘들고 괴롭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 하나님이 금하지 않는 그것을 우리는 끝까지 순종할 수 있는가? 우리가 이것을 큰 교훈 삼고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적으로 그분을 의지해 순종하고 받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여.